자, 수렴하는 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다음 극한값이 십일 때 에이엔의 극한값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수열 에이엔이 수렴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의 값이 예, 뭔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자, limit n이 무한으로 가게 되면서 지금 지수분의 지수꼴이기 때문에 밑이 큰 걸로 나누어 주셔야 될 거예요. 그러면 분모 분자를 오의 n 거듭 제곱으로 나누겠죠. 자, 요거 분의 요거 하면서 n을 무한히 보내게 되면은 예, 분모가 더 크죠. 오분의 삼의 n 거듭 제곱꼴을 만들어낼 거기 때문에 n을 무한히 보내게 되면은 영으로 수렴을 하게 될 겁니다. 다음 요거 분의 요거 하면 약분돼서 an, 근데 에이엔의 극한값을 우리가 k로 뒀으니까 k로 잡아주시면 되겠죠. 자, 요거 분의 요거 하면 오의 n제곱 약분되면서 오가 되겠고요. 자, 요거 분의 요거 하게 되면은 음, 에이엔의 극한값은 k가 될 거고 오분의 삼의 n제곱의 극한값은 영이 될 거기 때문에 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마이너스 k분의 오가 되겠고요. 얘가 십이다 라는 거죠. 넘겨주면은 마이너스 십 케이가 되겠고요. 그럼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러니까 다음 극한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